여러분, 오늘은 제가 배틀로얄을 해볼 건데요. 콜 오브 듀티 이모는 전화를 하고 셋이 같은 집에서 하거든요. 일단 셋 다 초대. Go go?
Go go go.
일단은 엄마, 아빠, 카구팔, 이모, M4, 저 블랙골드. 1등 해보자.
엄마 광대.
나 의무병.
나 공수부대와.
아, 공수부대 좋지.
광대 난데?
언니 그거 해. 언니 의무병 해.
의무병 내가 해.
난 go go.
아, 뭐야.
일단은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Go!
시작 안 하면은 전투 지금 별로 없어. 중화기 제가 들고 있는 총은 콜옵에서는
아니, 오랜만에 한다.
이름을 까먹었어요.
후추. 야. 야. 야, 야, 야.
이모를 터뜨려!
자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달리다가 앉는 거 누르면 슬라이드.
일단 이모, 포카혼타스가 이모고요.
아, 진짜?
달리다가.
박상상이 아빠고, 박해박이 엄마고, 박수박 A가 접니다.
이렇게.
일단은 시작을 안 했으니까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너 지금 나 쏘는 거야?
응. 뭐야, 이모?
응?
수고링. Go go. 뭐라고?
잠깐만.
고고링.
아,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하다.
나는 시작.
오케이.
다 나 따라오는 건가?
한번 보자.
볼게 한번.
응.
포카혼타스.
아, 포카혼타스 옷이 너무 튀어.
오른쪽, 아, 가운데 오른쪽이 접니다.
가방이?
옷.
포카혼타스 들어가는 거거든?
아, 오케이. 자, 가, 야. Standoff.
스탠드
오케이.
해보도록 할게요.
샌드오프 어디지?
네.
좀 모르네.
포카혼타스 잘 가.
거의 다 왔을 때는 따라가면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오케이, 지금!
파밍해야 되니까. 내려! Standoff.
응.
일단은 해보도록 할게요. 낙하산 탔으니까.
앞으로 계속 눌러. 빠르게, 빠르게.
Standoff 갈 거니까 나 따라가지 않을게. 어차피 Standoff 하니까.
오케이.
파밍 딴 데에서 해야 돼.
아빠도 취소.
저는 이거 금색깔 그겁니다.
각자 다른 건물로. 자, 초반에 조심해야 돼.
금색깔 낙하산.
초반에 조심해라.
여기.
떨어지는 애들 많다.
오케이. 스노보드.
오케이.
우와!
오케이, 스노보드.
응.
거짓말.
진짜야, 나 있어.
AK-47 있고요. 근데 흰색 있고요. 필요 없고요.
아, 나도 이거 필요 없고요.
콘도스 바이. 파쿠르 초보.
Hi. Hi, bye.
파쿠르 초보.
어!
왜?
오!
어.
엄마 들어가자마자.
일단은 자기장 좋거든? 자기장 좋아요, 일단.
오. 또 줄 알았더니.
여기서 점. 아빠!
어.
자기장 가운데니까 일단은 여기서 파밍 좀 더 하다가 나중에 자기장 가운데로 들어가자.
응. 오케이. 지금 자기는 안 좋아?
아니? 1kill!
아빠도 이렇게.
나 집 안에 있는 애 잡았어.
벌써?
아빠도 집 안에 있는
어, 바깥에서. 그러면 배가에선 스카총.
대박이다.
집속탄.
저 있다.
하나 잡았고요.
뭐야?
더블 킬!
아빠도 같이 잡았다.
우와, 짱이다, 수박아, 너.
나 저격.
어?
아, 이모는 소리, 전화 소리 때문에 이게 안 들리네.
도트 사이드. 이건 장갑판 사용해주고요. 발걸음 소리.
어, 어.
뭐, 뭐해?
왜?
밖에 막 100톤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엄마 1kill 했는데?
어. 내가 그 전까지 뒤돌아보고 있었지. 일단은 아주 파밍 좋고요.
누가 우리 레바기를 건드려?
자기장도 좋고요. 뭐라고 아빠?
든든한데.
누가 우리 레바기를 건드려?
아빠!
어.
드론 막 적 표시된다! 너준 줄 알아.
어디?
드론 모양 있지? 거기에 적 있어.
그래? 아, 저기.
그거 이모가 쏜 거야.
어, 그러니까 막 표시돼 지금.
아, 그러네.
쪽으로 어디가?
드론 좋다.
어.
잠깐만.
이모 이거 타고 올라갈게.
아니 왜 혼자 튀어? 아니 아빠 내 쪽으로 와.
딴 데로 가긴 해야 될 것 같아.
다들. 엄마 체력 채우고 다들 내 쪽으로 와.
엄마 2kill 했어, 벌써.
알았어.
엄마 빨리 체력 채워.
어, 하고 있어.
이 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엄마 지금 체력이 없거든? 근데 우리 엄마 체력이 아주 없어요. 저기 있다.
나한테 와, 내가 해줄게.
잠깐만. 한번 잡고. 트리플 킬. 어, 시작 아주 좋아. 나 있는 대로 와.
오케이.
이쪽 길. 나 있는 대로 다 들어와. 공수분해원 쓸게.
몇 번이야, 승현이가?
이모도 와, 일단.
승현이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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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다들 빨리 와, 밖에 봐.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나 공수부대원 있거든?
아, 해가 농장으로 갈까, 농장?
잠만. 자동차. 저기 있다.
저기.
안 싸워도 돼.
오케이, 오케이. 넘어간다. 자.
일로 와, 밖에 봐.
응.
막 해봐.
어, 저 차 타고 누가 온다.
응. 어, 온다, 온다, 온다!
어딨어?
어, 온다, 온다. 아이고.
오토바이 같아.
오토바이야.
뭐야.
오고 있지?
어디야?
어디야? 왔지, 다들?
저기서 저기 차 뒤에.
어, 왔어, 왔어, 왔어.
박해박도 빨리 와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왜 이렇게 느려? 스노우보드도 있다며.
엄마 스노우보드 못 타.
어?
아, 나 쓰러졌어.
저기 저격 있다.
어디?
아, 아빠 맞았다!
아빠, 나 살려줘, 일단.
잠깐만.
난 살려줘.
어디 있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생기 일로와.
아빠, 나 살려줘.
어, 아빠한테 와.
어,
살려줘.
아빠 살려줄게. 기다려.
그죠?
구조했어, 엄마가.
내가 하고 있어, 지금. 응. 이거 아빠, 이거 킬게.
이번에 숨어있어.
뭐? 어, 잘했어.
앉아, 앉아, 앉아.
어.
지금 저격 있어.
어, 맞아. 어, 지금 죽을 뻔했어요?
타고 가자, 승현아, 그거.
그거?
어.
알겠어. 일로 와.
어, 빨리, 빨리 해. 응.
응.
어딨어, 수박아?
여기 켰어.
아, 기다려. 나도. 없어.
있잖아.
어떻게 타?
아, 이모 그냥 버리고 가.
아직! 어떻게 타는데? 아, 됐다. 잠깐만.
어, 나 사람 지금 2명 봤고.
어디로 가, 다들?
잠깐만 기다려봐.
다 지금 헤어졌어.
나 자기한테 있어.
아, 저쪽이구나. 오케이.
이모 내 쪽으로 와자. 지금 너무 위험해.
아, 나 Standoff다. 저 다시 타야겠다.
에휴.
다시 못 타나?
다시 못하지.
아, 터졌다. 아, 아까워.
여기 어딨어? 내 옆에 있어?
근처야.
박수가 어딨어?
집 아니야, 나는.
4번. 어! 저쪽이.
스노우보드 타고 빨리 무빙 쳐서 갈게. 나 지금 간다.
어, 빨리. 어, 만나자, 일단.
어, 나 스노우보드 타고 가.
너 거기 있어. 아빠 글로 갈게.
아니야, 나 스노우보드거든?
승희야, 3번 누구야? 바퀴박 뒤에 있다.
어, 어, 알아. 그냥 갈 거야.
왜? 내가 있어.
승현아, 저기, 저 뜨는 거 뭐야? 노란 색깔?
아, 저 총소리야.
지도에? 아, 진짜?
어? 어디서 있는 거야?
여기 있다.
아, 저기 있다.
오케이. 좋았다.
가자, 일단.
좋았어.
잠시만요. 일단은,
오케이, 자기장 좋고.
포카 왜 거기 있어?
포카가 빨리 와!
아, 뭐야.
길을 자꾸 잃어버려.
잠깐만. 금방 갈게.
어디 가는 거야? 거기?
어. 자기장 안 좋다.
자기장?
어.
헐.
어디야?
자기장! 아빠, 나 공수부대원 빨리 타. 내 쪽으로 와.
아, 또? 오케이. Thank you.
1번!
포카혼타스.
승현 어디 있어?
어휴.
저기 있다.
오케이. 아빠 도착!
도착.
어디로 가? 보급 쪽으로 와?
오케이.
어, 저기다.
저기 있다.
나 탔어.
잡았어?
그냥 가, 무시해!
알겠어.
아빠 보급!
쏜다.
아빠 쪽으로 갈게.
오케이.
누가 보급 먹었다, 아빠.
진짜?
아, 보급 먹으면 완전
아니, 카구팔 있으면 망인데.
카고팔 빨리 있어야 되는데. 여기 거기잖아. 여기 괴물 나오는데.
그렇지. 맞아. 저 근데 가운데 안 들어가면 괜찮아.
개놀라.
어, 가운데 들어가면 괴물 나와.
응, 맞아.
아빠 옛날에 그냥 죽은
잡고 갈까, 아빠?
엔진?
어.
그럴까? 그럼 나오잖아. 좋은 거 나오지.
어, 맞지? 보스 잡고 가자!
밖에 봐. 치료받아.
박해박. 박해박이랑 포카혼타스 뭐해?
먼저 가.
여기 저기 있다.
어디?
잠깐만. 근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야? 아, 저기.
간다.
됐다. 내가 쌌다.
그래? 엄마가 죽으면 내 거.
언니 잘한다. 왜 이거 안 좋아져?
둘 다 파밍을 엄청 잘해. 이번엔 집중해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에임. 잘해. 일단 체력 좀. 체력.
나 가고 있어.
이모는 뭐해? 기어가?
아, 가고 있어도 왜 그래, 이모한테.
<laughs> 막지 뭐해?
박쥐 똥 싸고 왔어?
가고 있어. 엄청 뛰어가고 있어. 어, 승현아, 저기 총소리 났다.
아, 저기 또 있다.
어딨어?
어, 저기 보급 있다.
보급? 공수!
어, 빨리 타.
공수부대원.
빨리 해.
빨리 설치해.
어, 저기 있다.
채나 저기 보급 있다고.
어, 바뀌었는데?
아, 일단 빨리 가, 그냥. 빨리 타!
가자.
어, 뭐야?
타! 보급 있는 데로 가. 보급 먹을게요. 너 혼자 끼 너무 위험해. 빨리, 빨리.
뭐야?
카고팔. 카고팔 먹었어.
어, 먹었네.
먹었어?
응.
오케이.
앞쪽으로 갈게.
저 뭐야, 탱크야? 저 보라색깔 뭐야, 승현아?
지금 탱크 안 나왔어.
아니야, 그게 아까 그거야. 승현이가 한 거.
아.
일단은 보급 한 개 먹었고요.
응.
전 카고팔이 있습니다.
자기장 좋고.
16배율. 나 저격 필요 없어.
유탄 한 명 가져가야겠다.
이모 있어.
아, 그래, 오케이.
이모 헬기 쏘는 유탄 있어.
유탄 그게 없어.
뭐라고?
유탄 총 알이 없어.
잠만. 저 그거 있거든?
어? 뒤에 있다. 있다.
Kill.
오케이.
Multi-kill.
어, 자기장 안 좋다.
자기장.
어, 뭐야?
엄마 스노우보드 타고 와.
어, 총. 내 총.
이모 그냥 뛰어갈게.
어, 빨리 와.
어디를? 거기?
내 쪽으로 빨리 와.
아, 오케이.
아, 내 총.
잠깐만.
아, 총 바뀌었어, 씨.
아빠.
왜 저기 있어?
지금 아무것도 총도 못 주고 있고요. 어, 잠깐만.
뭐야, 또 있다. 뭐야?
여기 있다. 잡았어.
오케이.
박상상.
뭐야?
또 있네.
어.
일단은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 뭐야지? 아이템 조심해.
응.
조심해야 된다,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아.
우리 이제 거기 가자. 타고 가자.
타고
그래? 응.
저 자기장 가오는데?
여기 가운데 아니야. 자기장 좁혀졌어.
아, 끝에 걸쳐있는 게 좋아.
맞아.
어? 잠깐만.
어,
또 있다. 우리 넷이 있어가지고 우리 진짜 좋다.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5 kill!
어, 엄마가.
일단은 좀 5 kill ultra kill 했고요.
이거 왜 총 안 주워져?
배낭이 없으니까 안 좋아지지.
그냥 있어.
어떻게 보는 줄 알아?
아.
사프 오른쪽에 있다. 나는 집중.
배낭.
높은 데로 올라갈까?
높은데? 어디 높은데?
옆에 이 언덕.
이런다? 그래?
여기서 이제 다 보일 것 같아.
응. 이모!
어.
빨리 와.
왜 이쪽으로 와?
그쪽 안 좋아.
아, 저기 있다.
빨리 와.
총이 왜 안 바꿔져?
아빠가 보고 있는 데가.
응.
아빠 어디에 몇 시 쪽이야?
아빠 보이나 봐.
아, 저기 보급 떨어진다. 빨리 가자, 타자.
아,
수연아, 어딨어?
아, 보급 안 먹어도 돼.
몇 번데?
나 이제 카구팔 있어.
아, 아, 나 당했다.
오케이.
빨리 구해줘.
잠깐만.
나 지금 조준하고 있어.
어, 뭐야? 누가 나 쏘나봐. 아! 아!
왜?
당했다.
얘기를 해.
뜨거운 연계.
밖에 뭐 어딨어?
나 여기 나무 뒤에. 얘 바로 내 앞에 있어. 근데 내가 피하고 있어. 아, 당했다.
죽었어?
아, 잠깐만.
어,
어디 있는 거야? 보이질 않아. 그러니까 내 높은 데로 올라오라고 했잖아.
이모 있는데 저기 있어. 수연아, 이모 구해줄 수 있어?
아, 잠깐만. 어딨어, 사람?
저기, 아, 저기 있어.
저기 있다.
이모 여기 있어.
저기 가자, 승현아.
어, 이모한테 거의 다 오고 있다. 4번이 가까운데? 2번이랑? 아, 저기 있다.
아! 나도 당했다.
아,
아.
아, 뭐야.
아! 아, 야, 나 진짜 이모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 옷이 똑같아, 포카혼타스랑.
어, 나도 저거 난 줄 알았는데.
나 이모인 줄 알았어.
나는 쓰러져 있어, 형부.
난 죽었어.
난 죽었어.
아, 승현이만 있어?
잠깐만.
어.
아, 1등 가게 안 나오는데.
아니, 승현아, 지금 가면 당할 수 있어. 조심해.
어.
여기 있다.
저 위에 있다.
저기 있다.
옳지. 쟤 나야, 쟤 안, 어, 쟤 걔야.
오케이!
쟤 보라색 잡아, 보라색 잘해.
두 명 있어, 지금. 한 명만 일단 잡아. 오, 됐다.
한 줄 한명 잡았고.
오, 됐다.
옳지. 보라색 잘하거든?
그 다음에 이제 포카혼타스 잡으면 돼. 오, 똑같은 애. 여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어.
쟤 잘한다.
와!
와,
와.
일단은
아, 나.
아. 그만 못하는데.
9위 했고요. 굉장히 선방했어. 9위야.
아,
아, 이 1등 할 수 있었는데.
아,
어, 포카혼타스 첫지수 0명이야.
아깝다.
아!
아.
발로 해.
와, 대박. 내 이럴 줄 알았어.
별로 도움이 안 됐네.
96레벨 됐고요.
포카혼타스 재밌어? 킬도 못하는데?
아니, 재미없어.
그럼 어몽 할래?
그래.
아니, 이거 하자.
어몽어스 해. 일단 어몽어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다 끊고 해야 돼.
이거 한번 끄고 해야 돼.
끊고 해야지.
일단
언니.
어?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니, 안 봤어.
안녕.